안녕하세요. 신화트럭 판매 담당 김광일 부장입니다. 며칠 전에 눈이 많이 내려서 지금 눈이 녹아있는 상태고 쌀쌀한 상태입니다. 오늘은 모두가 많이 찾으시는 메가트럭 오 톤 중축 차량을 갖고 왔고요. 적재함이 새로 올라간 차량입니다. 차량 연식은 공팔 년식의 가성비로 많이 찾으시는 중축 트럭입니다. 앞에서부터 설명드리자면 일단은 네모난 게 메가트럭으로 딱 되어 있고요. 지금 앞에 타이어 트레드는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. 실내를 보시면 이게 차대 각자도 이렇게 옆에 보여 있고요. 지금 실내 클리닝이 되어 있는데 이게 바닥이 지금 흙이라서 손님분들이 보시고 간 흔적이 있습니다. 저런 부분들은 출고 전에 저희가 세차를 해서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팔 년식 치고도 새 적재함이 올라가 있고 바닥 보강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굉장히 촘촘하게 되어 있고 뒤에는 에이치빔으로 보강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연료 탱크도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타이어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.
그 반반 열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 맞나요?
아, 예, 맞습니다. 여기랑 이제 저기를 이어지는 구간이고요. 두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적재함입니다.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어 있고 적재함 바닥을 보시면 지금 눈이 좀 많이 쌓여 있는데 지금은 새 적재함인 거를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보강 상태를 잘 보시려면 이 뒤쪽을 유심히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
어.
보강이 되게 잘 되어 있고 적재함도 새 거라 가성비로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뒤로 와봐도 찌그러진 데 하나 없고요. 그래도 사용 흔적은 어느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. 조수석 쪽으로 와봤는데요. 반대편 컨디션이랑 동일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얘는 공팔 년식에 나왔고 마력수는 이백오십 마력입니다.
마이너스 배터리 가끔 빼놓는 거 봤는데 그거 왜 그런지 설명해 주세요.
예. 예. 겨울철에는 차량 관리하실 때는 배터리를 분류하시거나 용액을 충분히 보충하시거나 연료 탱크에 어느 정도 기름을 많이 넣어 놓은 상태에서 주차를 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. 겨울철에 온도가 많이 낮아지니까 차량을 사용을 안 하신다고 하시면은 배터리는 주행을 하면서 충전이 되는 시기인데 주행을 안 하시다 보면은 이게 배터리가 이제 점점 줄어들면서 시-, 나중에 시동이 안 걸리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배터리를 분리하시는 게 제일 적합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차량 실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에 들어왔고요. 키 온만 한 상태입니다. 키로수는 육십사만 구천칠백칠십팔만 킬로를 이렇게 주행을 했고요. 간단하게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.
오, 한 번에 뭐.
따로 뭐 계기판에 에이비에스 불이 떠 있긴 하는데 저희가 이런 부분들은 수리를 해서 아니면 정비를 해서 이렇게 정상적인 차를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뒤에는 이제 메가트럭도 있고 시-, 간편하게 쉴 수 있는 매트도 이렇게 깔려 있고요. 홀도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에어브레이크. 이제 실내를 마치고 일단 다시 밖에 나가서 차량 안내를 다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메가트럭 오 톤 중축 차량을 안내해 드렸고요. 적재함은 오 미터 삼십, 마력수는 이백오십 마력이 나오는 차량입니다. 제가 앞전에 육십삼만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육십오만으로 저희가 정정해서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새 적재함이 올라갔고요.
바닥 보강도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 가성비로 아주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차량 번호가 구삼사삼인데 저희 신화트럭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차량 번호를 검색을 하시면은 차량 찾으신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.